네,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이 뉴욕 준비은행입니다. 어, 뉴욕 준비은행은 아주 특별한 위상을 갖고 있습니다. 보통 에프오엠씨에 어, 돌아가면서 순회 이 의사결정 권한이 있는데 여기는 상설 참여 준비은행입니다. 그래서 뉴욕 이 준비은행은 상당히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미국 이 월가의 월스트리트의 동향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뭐 경제 중심지인 이 뉴욕의 위상이 그대로 이 에프오엠씨에도 반영이 돼 있는 거죠. 근데 이 존 윌리엄스 총재는 뭐 중도파에 속합니다. 매파나 비둘기파 뭐 따로 이렇게 구분되지 않고 굉장히 신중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고요. 이번에 금리 인하도 어 경제 지표와 정책 변화에 따라서 결정돼야 한다는, 상당히 상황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 한다는 신중파인데요. 어, 그래서 내년 속도 조절론에 좀 힘을 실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응? 이건가?